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지난 NC와의 3연전을 모두 직관하고 이렇게 돌아왔습니다. 1차전에서는 마차도 선수가 머리에 공을 맞는 아찔한 상황이 나왔었습니다. 모두의 가슴을 철렁하게 했었는데요. 다행히 출혈과 골절이 없었고 관찰 이후에도 이상이 없어 9일에 팀에 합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무 문제 없다는 게 정말 다행입니다. 수비의 핵이던 마차도가 장기간 빠졌다면 롯데 역시 매우 힘든 경기들을 이어나갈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죠. 마차도가 복귀 전인 이번 3연전 동안 김민수 선수가 첫날 마차도의 뒤를 이어 수비에서 문제없는 모습을 보였고 안타도 하나 기록해줬으며 2차전에서는 배성근이 두 번의 호수비를 보여주고 3차전에서는 결정적인 타점을 포함해 3안타로 맹활약하며 잠시 있었던 마차도의 공백을 지워내며 자신들의 어필뿐만 아니라 팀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가져왔었습니다. 그리고 마차도가 빠진 후 4번 타자 이대호의 만루홈런이 나오며 기선을 제압했었습니다. 하지만 완벽한 투구를 이어가던 프랑코가 5회 연속 3-4사구를 허용하고 점수를 내준 채 내려간 후 불펜의 연속 실점으로 동점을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9회 마무리 원종현을 상대로 지시완이 적시타를 쳐내며 다시 앞서가고 두 경기 동안 계속 무안타로 부진하던 한동희가 그간 부진을 날려내는 드라마 같은 홈런을 날렸고 안치홍의 쐐기 홈런까지 터지며 1차전을 가져온 데 성공했습니다. 불펜에 불안 요소가 있었지만 개막전의 부진으로 말이 많던 이대호와 한동희 등이 중요한 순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굉장히 의미 있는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2차전을 한 점을 주고 시작했지만 쾌조의 스타트를 보이고 있는 주장 전준우를 포함해 롯데의 타자들이 득점권에서 볼넷을 골라내고 적시타를 쳐내며 이재학을 흔드는 데 성공하며 6대1로 앞서 나갔습니다. 좋은 투구를 이어나가던 박세웅이 자신의 실책을 시작으로 흔들리기 시작하며 점수를 더 허용하고 타이트한 상황을 만들어 놓고 내려갔으며 전날에도 불펜이 불안했는데 이날엔 특히 믿었던 구승민마저 나성범에게 석점 홈런을 허용하고 이후 김대우가 2이닝을 막아주는 듯 했지만 원아웃을 남긴 상태에서 올라온 김유영의 계속된 볼넷 이후 나성범에게 쐐기타를 허용하며 경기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초반엔 흐름이 좋았지만 타선이 6점 이후 완전히 가라앉아 버리고 이틀 연속으로 선발 투수가 잘해주다가 60개를 던진 이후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하며 6회를 채우지 못하고 불펜이 나오는 투수마다 점수를 허용하는 상황이 나오며 시즌 초부터 팬들에게 욕이 나오는 경기를 선보였습니다. 투수 교체 타이밍과 대타 타이밍 등 감독님의 판단이 조금 아쉬웠던 경기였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게 1승 1패를 나눠 가진 채 열린 3차전에서는 시작부터 흔들리는 상대 선발 김영규를 상대로 롯데가 넉점을 뽑아냈습니다. 그렇게 기분 좋게 시작하는 듯 했으나 롯데의 선발 이승헌 역시 엄청나게 흔들리며 매회 위기를 맞더니 결국은 점수를 허용하고 4회를 채우지 못하고 내려갔습니다. 이렇게 이날 경기는 양팀 선발들이 무려 15개의 사사구를 기록하며 진흙탕 싸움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매우 루즈하고 보기 힘든 경기였지만 이후 박진형이 김태군에게 홈런을 허용했지만 호투해줬고 김대우 선수 역시 연투를 하며 무실점으로 1이닝을 막으며 데뷔 첫 홀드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1, 2차전에서 과부하됐던 불펜에서 나올 선수가 없던 때에 최준용이 나와서 NC 타선을 2이닝 동안 무실점으로 막아냈습니다. 불펜이 그렇게 이전 날들과 다르게 활약해주고 타선에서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점수를 추가해 나가며 격차를 벌리는 데 성공하며 3차전을 가져온 데 성공했습니다. 정말 이번 3차전 양팀 합쳐 4사구가 무려 47개가 나오고 양팀 선발 불펜 할 거 없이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인 졸전 중의 졸전이었습니다. 보완할 점이 너무 많은 3연전이었지만 마차도의 공백을 지운 3안타의 배성근, 타점 공동 1위를 기록 중인 마흔의 4번 타자 이대호, 현재 타율 1위를 기록 중인 품격 있는 주장 전준우, 작년과는 사뭇 다른 스타트를 보여주며 지금까지는 성공적인 리드오프 안치홍, 그리고 연이틀 연투에서 완벽히 막아내며 데뷔 첫 홀드를 기록한 김대우, 과부하된 불펜 속에서 중요한 2이닝을 막아줬던 막내 최준용, 세이브는 없지만 두 경기를 무실점으로 깔끔하게 막아낸 클로저 김원중 등 진흙탕 싸움 도중에도 많은 영웅들이 나와주며 어쨌든 디펜딩 챔피언 NC를 상대로 첫 위닝 시리즈를 따냈습니다. 경기 내용이 많은 팬들이 만족할 만한 내용은 아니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이제 잔여 경기에서 해결해 나가는 모습을 보이며 더 높은 곳을 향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롯데 화이팅입니다. 금요일부터는 키움과의 홈 개막 시리즈가 열립니다. 키움은 개막 시리즈에서 2연승을 거뒀지만 기아와의 3연전에서 3연패를 당하며 분위기가 다운된 상태에서 롯데와의 맞대결을 가집니다. 롯데도 이번 3연전에서 불펜을 굉장히 많이 소모하긴 했지만 키움은 두 경기 연속 연장을 가는 등 롯데보다 더 상황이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롯데가 이런 키움을 상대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야 할 텐데요. 첫 경기의 선발 투수는 요키시와 김진욱 선수입니다. 요키시 선수는 개막전 선발로 나와 7이닝 1실점으로 삼성을 상대로 승리를 기록했었습니다. 또한 작년 롯데전 성적 역시 좋았어서 상당히 난항이 예상되지만 아까 말했듯 좋은 활약을 해주는 타자들이 많아서 어쩌면 공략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키시를 상대로 많은 공을 던지게 하며 불펜을 빨리 올리게 하는 것이 중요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올 시즌 감독님이 강조한 눈야구를 선수들이 잘 이행 중이니 긍정적인 예상을 해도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한 이날은 특급 신인 김진욱 선수의 데뷔 첫 경기가 되겠는데요. 부담 없이 자신의 공을 제대로 뿌려주며 롯데 팬들의 마음을 또 한번 울려줬으면 좋겠습니다. 김진욱 선수의 선발 데뷔전 응원하겠습니다. 많은 롯데 팬들이 이 경기를 매우 기대하면서 지켜보실 것 같네요. 2연속 위닝을 향해 롯데가 또 한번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머황이었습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뱅뱅뱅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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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병헌.